공인중개사 동차합격 준비를 하시는 수험생 여러분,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공부하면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일 년 만에 동차합격을 할 것인지에 대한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대로 백 퍼센트 따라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무조건 합격이십니다. 제일 먼저는요, 동차 합격을 위해서 어느 정도의 시간이 확보가 되느냐, 가장 중요한 거죠. 이 시간이 확보가 안 된 분들은 동차를 하시게 되면 결국은 마지막에 이 차를 포기하고 일 차만 하게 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은 케이스를 보게 되어 있습니다. 삼, 오, 칠 전략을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루에 세 시간, 일주일 오 일 이상, 일 년 중에서 칠 개월 이상을 공부할 수 있는 분들은 동차를 하셔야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동차를 공부하시기로 결정을 내리셨다 그러면 공부에 대한 의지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아마 동차를 하려고 준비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제 동차를 하기로 했어요. 동차를 하기로 했으면 어디서부터 공부를 해야 될까요? 참 막막하죠. 그죠? 학원 다니시는 분들은 학원의 커리큘럼대로 쭉 이렇게 따라오면 되거든요. 근데 동영상을 들으시는 분들은 내가 혼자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과연 내가 일 년 동안 이 과정을 끊임없이 처음과 끝이 똑같게 이걸 갈 수 있느냐, 아, 굉장히 고민이 되는 단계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디서부터 공부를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저는 기본 이론의 중요성에 대해서 항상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본기에 충실해라. 아, 우리가 사업을 하든 운동을 하든 그 중심에서 약간 흐트러지는 경우가 있고 슬럼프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항상 하는 이야기가 있죠. 이것은 인간의 역사와 같은 것 같아요. 오천 년 전부터 뭔가가 흐트러졌을 때 항상 하는 이야기는 기본에 충실해라. 역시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를 하실 때 기본 이론 강의에 먼저 충실하고 기본 이론 강의에 베이스를 잘 깔아둔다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기본서로 하는 기본 이론 강의만 들으라, 그거는 절대로 아닙니다. 그건 절대로 아니고, 먼저 처음 공부를 시작할 때는요, 기본 이론을 통해서 그 과목이 가지고 있는 특성, 그 다음에 거기에서 주로 시험 문제가 어떤 부분들이 중점이 돼서 다루어지는지 하는 기본 베이스는 깔려야 되겠죠. 그죠? 두 번째는 반복이죠. 기본 이론을 통해서 한 번 정도 베이스를 깔아두셔야 됩니다. 깔아둔 다음에는 우리가 동일한 내용을 가지고 반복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학습의 일반적인 단계는요, 처음에는 모르는 단계죠. 아, 뭔가 한 개도 모르겠어요. 두 번째는 아, 들어보니까 이해는 하는 단계입니다. 예, 이해를 했다고 해서 정답을 맞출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헷갈리는 단계로 갑니다. 다른 지식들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걸 공부를 하다 보면, 어, 알긴, 이해는 되고 알기는 알겠는데, 그게 다른 제도하고 비슷하다 보니까 헷갈리는 단계로 들어가죠. 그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조금 아는 단계로 갑니다. 그걸 우리가 반복을 계속 하다 보면 완전 숙지 단계로 넘어가서 아는 게 되겠죠. 한정된 과목, 한정된 페이지 안에서 동일한 내용을 계속해서 반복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문제풀이입니다.
시험의 평가는 어차피 문제로 평가를 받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 이론을 통해서 어느 정도 베이스를 깔고 기초공사를 한 다음에 문제풀이를 여러 번 하셔야 되는데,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기본 이론 강의를 들을 때부터 여러분들이 문제를 병행하시면서 내가 알고 있는 내용들이 확실한 건지 한 번 더 확인하는 작업. 이 문제라는 것은 오지선다의 문제도 필요합니다만은 오엑스 문제도 괜찮고 어떤 문제로도 상관없습니다. 문제를 통해서 자극받고 그 자극을 통해서 한 번 더 확인하고 이런 반복들이 병행된다 그러면 굉장히 효율적인 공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통상적으로 지금 아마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동영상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그럼 동영상으로 공부할 때 아, 여러분들은 동차를 어떻게 공부할 것인지를 아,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공부의 집중적인 남는 시간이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수업을 들었습니다. 아, 수업을 들었는데 시간이 남는 경우 있잖아요. 그죠? 그럴 때는 어디에 집중하는 공부를 한다? 일 차에 집중하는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각종 복습이라든지 문제를 통해서 확인하는 작업들은, 작업들은 일 차 중심으로 하셔야 됩니다. 오늘 예를 들어서 부동산 이 차 과목인 부동산 공법의 수업을 들었다. 아니면 오늘 세법 수업을 들었다 라고 한다 하더라도 남는 시간에 공부할 때는 뭘 해야 돼요? 일 차를 하셔야 돼요. 초반에 일 차에 좀 더 복습을 하고 일 차에 좀 더 문제를 풀면서 일 차 실력을 올려놓는 쪽에다가 초점 맞추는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언제 그러면 나는 이 차로 넘어가야 되지? 예, 라는 문제가 또 봉착될 수밖에 없겠죠. 이 차로 넘어갈 타이밍은요, 일 차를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이 복습하고 문제 풀고 하면서 공부를 했잖아요. 그죠? 아, 그런데 각종 모의고사, 그 다음에 기출문제들이 있을 겁니다. 그걸 풀었는데 민법과 개론이 둘 다 사십 점을 넘을 정도, 즉 과락을 면할 정도의 점수가 나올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때 여러분들이 이 차 과목도 복습을 하면서 문제풀이를 병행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아, 과목별 득점 전략이 있겠죠. 그죠? 과목별 득점 전략에 있어서는요, 공인중개사 시험에서 만점은 백 점입니다. 우리 시험은 절대평가라고 하는 특징이 있거든요. 아, 그래서 일 차에서 어, 민법 만점 팔십, 어, 개론도 만점을 팔십으로 어, 보고 공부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팔십을 받으라는 건 아닙니다. 팔십오를 받아도 돼요. 만점은 팔십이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하라는 것은요, 이십 점은 틀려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내가 공부를 하면서 굉장히 어려운 파트가 나오고, 어, 그 파트는 내 개인적인 어떤 경험치상 이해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겠죠. 일 년이라는 시간을 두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걸 어, 완벽하게 이해하고 시험장 가기에는 시간적으로 부족할 수는 있습니다. 버릴 것과 취할 것을 잘 전략적으로 어, 가져가는 공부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일 차 과목에 있어서는요, 과목별 육십 전략을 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그게 반대합니다. 사십 일 넘긴 다음에는 일 차는 백이십 점을 받습니다. 백이십 점. 그래서 일 차 공부를 하시게 되면요, 어떤 분들은 민법이 좀 재밌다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학개론이 더 재밌다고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민법이 좀 재밌다는 분들은 민법 점수가 반드시 더 잘 나올 겁니다. 민법을 만약에 칠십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개론 몇 점 받으면 됩니까? 오십 이상 받으면 합격이에요. 그래서 과목별 육십 이상의 전략을 하면서 공부를 비효율적으로 하지 마시고 일 차에서 백이십 이상의 전략을 짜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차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차는 네 과목으로 삼백 점으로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그죠? 예, 부동산 공법, 그 다음에 중개사 법령, 공시세법인데, 어, 이 차 과목에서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이야기 말씀을 하시기를 중개사 법령이란 과목을 조금 쉽게 느낍니다. 그래서 중개사 법령은 만점을 몇 점으로 보시면 되냐면 한 구십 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통상적으로 수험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법이 부동산 공법이거든요. 예, 부동산 공법은 만점을 약 한 칠십에서 팔십 사이 정도를 예, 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공시세법도 팔십. 그 점수를 받아라는 것은 아닌데, 에, 그게 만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어, 그 점수에 미달되는 이십, 삼십 점 정도의 여유 공간이 생깁니다. 그 여유 공간은 공부를 하실 때 틀려도, 어, 되니까 여러 번 했는데도 이해가 안 되면 스트레스 받으면서 공부하지 마시고 버리는 전략으로, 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차도 역시 마찬가지로 과목별 육십이 아니고 총점 백팔십 점 전략으로, 중개사 법령에서 만약에 팔십 점을 받았잖아요. 그죠? 아, 그러면 공법은 과락만 면해도 시험에 합격을 무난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총점 전략으로, 어, 가신다 그러면 훨씬 더 효율적인 공부가, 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 동차 여섯 과목을 공부할 때 장점도 있고 또 반면에 또 단점도 있겠죠. 그죠? 이 과목들이 특히 법 과목들은 상호 유기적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학개론은 개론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학문이 총괄적인 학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개론 시험 문제에서 우리 부동산 공법의 문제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우리 또, 어, 세법에서 문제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전체 유기적 관계를 맺고 있으니까 여섯 과목을 다 공부했던 장점은 유기적 관계 속에서 이해력을 훨씬 더 높일 수 있다는, 어, 그런, 어, 장점적 요소가 아, 있습니다. 반면에 단점이 있다 그러면, 에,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시간이 오래 걸리고 여섯 과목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간 안배나, 아, 이런 과목별 안배 이런 부분에서는, 아, 상당히 애로가 있을 수는 있겠죠. 여러분들이 또 문제풀이를 할 때 선행학습을 어떻게 할 것인지, 에, 그 다음에 또 이 차는 또 어떻게 할 것인지, 에, 그 다음에 공인중개사 공부를 하면서 절대적인 방법도 무엇이 있는지 그런 등등에 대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안내 영상을 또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